금어조침하고 외자고 어, 요질이 역시 그 보라돌이 야광 말고 어. 히트 잘 나와줍니다. 아, 역시 믿음이 완도. 아, 금어조침 와, 나 우리가 틀리는 게 많아서 금어조침을 많이 안 썼었죠. 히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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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씨알 좋노. 히트. 자, 지금 들물 가면서 물이 좀 많이 탁해졌어요. 탁해서, 아, 나오네요. 완전. 저는 육십 개 했고요. 자, 히트. 네. 음, 저거 많이 잡으신 분이. 예. 네.
이게 막 종아리 이런데 주물를 수 있는데 나는 게 아니고 막 허벅지 막 이런데 나오고. <laughs> 히트. 자, 블랙문. 자, 물색이 탁할 때는 역시 음, 블랙문. 아닌데? 애잔데? 히트. 아, 좀 묵직합니다. 덜커덩했어, 덜커덩. 와. 야, 무스, 무스. 와, 다리 하나 딱 걸린 다리 하나. 왔어요, 왔어. 히트. 미쳐. 오늘 얘들 왜 이러지? 왜 내 가운데 손가락을 집중 공략을 하지, 이렇게? 히트. 자, 이번에는 과연, 응? 카고해자? 응, 좋아, 좋아. 오, 묵직해요. 오. 어? 이번에도 이긴데? 아, 카고해자가, 어? 집어 효과가 있나? 일단은. 자, 다시 또. 야. 자, 왔어요, 왔어. 왔어요. 히트. 왔어요, 와. 아. 어휴, 어휴. 어, 빠졌어. 와, 챔질 그렇게 했는데. 와, 한 마리 빠졌어. 와, 씨. 밑에 거 빠졌어, 밑에 거. 자, 카고해자에 한 마리 물어주니. 와, 쌍거리였는데. 어, 덜커덩 한 마리 빠졌어요. 예. 자, 갑니다. 다시. 자, 일단 카고해자 한 마리 타고.
아, 아, 이거 챔질 못했는데. 아, 이거 불안하네. 불안해, 불안해. 아, 이거 불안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챔질을 못해가지고. 아, 불안하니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laughs> 야. 자, 카고해자, 카고해자. 미끼는 새우. 자, 자, 미끼는 새우 넣었어요. 새우. 새우 잘라서 넣었습니다. 히트, 히트. 오, 얘들이. 야. 자, 자, 카고해자. 예. 이야. <laughs> 어, 타네, 카고해자가. <laughs> 나 참 미치겠다. 허허. 히트, 히트. 자, 이번에는. 자,
사부장님, 막 다 정리해보네. 좀 사진 좀 찍을게요. 소쿠리에서 사진 좀 찍을게요.
다 들어갔어. 후후. 아까 사진 찍고 댕기더만. 자, 아무튼 빨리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십이월 사일. 어, 한 시간 반 달려서 완도까지 와서 낚시 즐겨봤습니다. 쭈꾸미 낚시.
문자에 백칠십 개 하기 힘들겠는데.
자, 아무튼, 예. 오늘 저는 팔십 개, 팔십 개, 팔십 개 했네요.
그거 이따가
예. 자, 내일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카운터기 같이 찍어.
아무튼, 음, 내일 또 완도로 옵니다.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안에 찾아보시면은 지퍼백도 있고 비닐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